안녕하세요. 사연 읽어드리는 조영임입니다. 오늘은 서울에 사시는 이정호님, 칠십이 세 청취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인데요. 제목이 참 애틋합니다. 아내가 남긴 정원이라고 하네요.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일흔둘 이정호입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지 이 년이 됐어요. 그동안 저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거실벽에 걸린 시계도 그날 오후 세 시 사십이 분에 멈춰 있어요. 아내가 마지막으로 건전지를 갈아주려다 못 갈아준 시계거든요. 아내가 애지중지하던 마당의 화분들은 다 말라버렸습니다. 볼 때마다 영희 생각이 나서 차마 손을 댈 수가 없었거든요. 저는 그냥 하루 종일 티비만 켜놓고 앉아 있었어요. 뭘 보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소리가 있으니까 집이 조금은 덜 텅 빈 것 같아서요. 밥은 편의점에서 사다 먹었습니다. 영희가 해주던 밥상이 생각나서 부엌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냉장고에는 아직도 영희가 만들어 놓은 김치가 남아 있었거든요. 그걸 버릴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이웃 사람들이 가끔 반찬을 갖다 주시는데 저는 고맙다는 인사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입에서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은 뭘 하지? 하는 생각조차 안 들었어요. 하루하루가 그냥 견디는 시간이었어요. 밤이 오면 오늘도 하루 끝났네 하고, 아침이 오면 오늘도 또 하루가 시작되네 하고, 딸아이가 전화를 해도 응, 아빠 잘 있어 그 말밖에 못했어요. 사실은 하나도 안 괜찮았는데 말이죠. 딸아이 목소리 들으면 울 것 같아서 그냥 빨리 끊었어요. 딸도 힘들 텐데 내가 또 짐이 되면 안 되지 그런 생각이었죠. 마당을 내다봐도 식탁을 봐도 침대를 봐도 온 집안이 다 영희 생각뿐이었습니다. 영희가 앉던 소파 자리는 지금도 비워뒀어요. 거기 앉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건 영희 자리니까. 저녁에 혼자 밥 먹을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맞은편 의자가 비어 있잖아요. 전에는 거기 영희가 앉아서 여보, 반찬 더 먹어 국이 싱거워? 간 좀 더 할까? 그러면서 이것저것 챙겨줬는데 이제는 혼자 먹으니까 뭘 먹어도 맛이 없어요. 그냥 배를 채우는 거죠.
꽃이 피든 말든 봄이 오든 말든 다 무슨 소용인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제 마음속엔 아직도 봄이 오지 않았거든요. 저한테는 계속 겨울이었습니다. 사실 저희 부부는 엄청 금슬 좋은 부부는 아니었어요. 둘 다 살가운 성격이 아니라 그런지 그냥 서로 있는 듯 없는 듯 그랬죠. 그런데 이렇게 아내가 한순간에 없어지니 너무 허전했어요. 아니, 허전하다는 단어로는 제 마음이 도저히 설명이 안 되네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아마 지난 삼월 말쯤이었을 겁니다. 옆집에 사시는 김 여사님이 현관문을 두드리셨어요. 정호 씨, 나 좀 봐요. 정호 씨. 목소리가 다급해서 문을 열었더니 화난 얼굴로 서 계시더라고요. 정호 씨, 이게 뭡니까? 봄인데 마당에 풀이라도 좀 정리해요. 영애 씨가 꽃씨 심어놨던 자리에 잡초가 엄청 자랐어요. 우리 집 베란다에서 보이는데 그게 보기 좋겠어요? 순간 화가 났습니다. 내 집 마당인데 당신이 뭔 상관이야? 그러고 싶었어요. 근데 뭔가 말을 하려는데 김 여사님 눈에 눈물이 고여 있더라고요. 정호 씨, 나도 알아요. 얼마나 힘드신지. 나도 오 년 전에 남편 먼저 보냈어요. 그 마음 나도 압니다. 나도 처음엔 정호 씨처럼 아무것도 안 했어요. 집에서 나가지도 않고 사람도 안 만나고. 근데 어느 날 영희 씨가 찾아왔어요. 반찬 몇 가지를 들고 와서 나한테 마당 좀 보래요. 자기 집 마당. 꽃을 심어놨는데 지금 많이 폈다면서 같이 가서 보자고 하더니 나를 끌고 나가더라고요. 꽃을 같이 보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더니 내가 계속 이렇게 살면 남편이 슬퍼할 거라고 말해줬어요. 그 말이 제 가슴에 꽂혔어요. 맞아요. 영희도 그랬을 거예요. 저보고 잘 살라고 했을 거예요. 영희 씨는 정호 씨가 그 꽃들 보면서 힘내기를 바라셨을 거예요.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맞아요. 영희가 슬퍼하겠구나. 저는 아무 말 없이 마당으로 나갔어요. 이 년 만에 제대로 본 마당이었습니다. 정말 엉망이었어요. 영희가 봤으면 기절했을 거예요. 삽을 들고 잡초를 뽑기 시작했는데 삽 끝에 뭔가 딱딱한 게 걸렸어요. 나무 조각이었습니다. 흙을 털어내니까 거기 글씨가 새겨져 있더라고요. 여보, 이 자리에 내 마음을 심었어요. 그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다리에 힘이 쭉 빠지더라고요. 영희가 이런 걸 남겨뒀다니. 저는 그 나무 조각을 꼭 쥐고 집으로 들어왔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그 나무 조각을 침대 옆 테이블에 놓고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그러다 문득 떠오른 기억이 있었어요. 한 오 년 전쯤이었을 겁니다. 영희가 마당에서 뭔가 열심히 하길래 제가 물었죠. 여보, 뭐해? 응? 꽃 심어요. 수선화, 장미, 코스모스. 이것저것 다 심어놓는 거예요. 갑자기 왜 그렇게 여러 가지를 심어? 매년 두 가지 정도만 심었잖아. 그때 영희가 삽질을 멈추고 저를 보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 나 없으면 이 집 진짜 삭막할 거야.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멍하니 있을 것 뻔하거든. 그래서 내가 꽃들 심어둘 테니까 봄마다 이 꽃들 보면서 나 생각해요. 알았죠? 저는 그냥 웃으며 넘겼어요. 무슨 소리야, 당신이 나보다 오래 살 건데. 에이, 모르는 소리. 여자가 남자보다 먼저 가는 경우도 많다고요. 그때는 그냥 농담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게 준비였던 것 같습니다. 영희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자기가 먼저 갈 거라는 걸. 부부가 오래 살면 서로 눈빛만 봐도 안다잖아요. 영희도 그랬나 봐요. 그리고 또 기억나는 게 있어요. 그해 가을이었나? 영희가 갑자기 사진을 많이 찍자고 했어요. 여보, 우리 사진 찍어요. 요새는 휴대폰으로 사진 찍기 쉽잖아요. 왜 갑자기? 우리 나이에 무슨 사진을? 에이, 나이 들수록 더 많이 찍어야죠. 나중에 추억 보려고요. 그래서 우리 마당에서 사진을 엄청 찍었어요. 꽃들 앞에서, 벤치에서, 집 앞에서. 영희는 웃으면서 계속 찍었는데 가끔 눈시울이 붉어지더라고요. 여보, 왜 울어? 안 울어요. 그냥 바람 때문에 눈이 시려서요. 그게 다 준비였던 거예요. 영희는 알고 있었던 겁니다. 자기한테 시간이 얼마 없다는 걸. 자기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꼈을 거고 나한테는 걱정 끼치지 않으려고 혼자 준비했던 거죠. 그 생각을 하니까 너무 미안하고 고맙고 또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 그날 밤 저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내서 울었습니다. 이 년 만에 처음 우는 거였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났어요.
평소 같으면 열 시가 넘어서야 눈을 뜨는데 그날은 새벽 여섯 시에 눈이 떠졌습니다. 마당으로 나가서 어제 나무 조각을 발견했던 그 자리를 다시 봤어요. 잡초를 조심스럽게 걷어내니까 거기 작은 봉오리가 하나 올라와 있는 거예요. 노란 봉오리였습니다. 수선화요. 영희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던 꽃이었어요. 영희는 늘 말했어요. 여보, 수선화 알아요? 이 꽃은 추운 겨울을 견디고 제일 먼저 피는 꽃이에요. 봄이 왔다고 알려주는 꽃이죠. 그래서 나는 수선화가 좋아요. 희망의 꽃 같아서. 저는 그 자리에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아니, 무릎을 꿇었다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그 작은 봉오리를 한참 바라봤어요. 영희야, 내가 심은 거지? 내가 여기 있는 거지? 바람이 살짝 불었어요. 그 봉오리가 살랑살랑 흔들리는 게 영희가 고개를 끄덕이는 것 같았습니다. 영희야, 미안해. 내가, 내가 너무 아무것도 안 했어. 이 년 동안 너한테 받은 사랑을 다 저버리고 살았어. 그때 눈물이 또 났어요. 근데 이상하게도 슬픈 눈물은 아니었어요. 뭐랄까, 따뜻한 눈물이었달까요? 오래 헤어져 있던 사람을 다시 만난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저는 그날부터 매일 그 수선화 앞에 앉았습니다. 아침마다 물을 주고 말을 걸었어요. 영희야, 오늘 날씨 좋지? 너 좋아하는 맑은 날이야. 영희야, 딸애가 전화했어. 손주가 학교에서 상 받았대. 영희야, 오늘은 우리 결혼기념일인 거 알아? 사십칠 년 전이야. 그렇게 며칠이 지나자 그 봉오리가 활짝 피었어요. 정말 예쁜 노란색이었습니다. 햇빛을 받아 반짝반짝 빛나는 게 영희가 웃는 얼굴 같았어요. 그 수선화를 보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혹시 다른 데도 뭔가 있는 거 아닐까? 그래서 조심조심 다른 곳도 파보기 시작했습니다. 영희가 꽃을 심었던 자리들을 기억해서요. 장미 심었던 자리, 코스모스 심었던 자리, 하나하나 잡초를 걷어내고 흙을 살짝씩 파봤어요. 그러다가 큰 나무 아래에서 작은 플라스틱 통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뚜껑을 열었을 때 제 손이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안에 편지가 한 장 있었어요. 그리고 반지 하나가 들어 있었습니다.
오래된 금반지였는데 저도 알아봤어요. 우리가 결혼할 때 산 반지였거든요. 편지를 펼쳤습니다. 영희 글씨였어요. 여보, 이 반지 기억나요? 우리 결혼할 때 당신 한 달 월급 모아서 사준 거. 그때 당신 얼마나 떨었는지 알아요? 반지 가게 앞에서 한 시간이나 서성이다가 들어갔잖아요. 나한테는 그냥 지나가다 봤어 그랬지만 가게 아주머니한테 들었어요. 당신이 여러 번 와서 이 반지만 계속 봤다고. 나는 이 반지가 세상에서 제일 예뻤어요. 근데 당신 손이 워낙 거칠어서 내가 늘 끼지 말라고 했잖아요. 공장에서 일하는데 반지 끼면 일할 때 다칠까봐. 그래서 당신은 한 번도 이 반지를 끼고 다니지 못했죠. 여보, 미안해요. 나는 당신이 이 반지 끼고 다니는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 내가 너무 잔소리쟁이처럼 굴었나 봐요. 지금 생각하면 후회돼요. 그냥 끼고 다니라고 할걸. 이제 나는 당신 곁에 없지만 이 반지는 끼고 다녀요. 당신 손이 거칠든 말든 이젠 상관없잖아요. 일도 안 하고 이 반지를 끼고 나를 생각해줘요. 그리고 여보, 꼭 약속해요. 다음 생에도 나랑 결혼해줘요. 그때는 내가 당신한테 더 잘할게요. 더 예쁘게 웃을게요. 덜 잔소리할게요. 당신 말도 더 잘 들어줄게요. 당신을 만난 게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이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긴 시간을 한 사람하고 살 수 있었는지. 근데 사십칠 년이 부족하게 느껴졌어요. 다음에는 더 오래 함께해요. 여보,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나는 아프지 않아요. 이제 편해요. 그러니까 당신도 편하게 살아요. 밥 잘 먹고, 약 잘 챙겨 먹고, 딸아이 전화 오면 받아주고, 손주들 보고 싶으면 보러 가고, 그렇게 사세요. 그리고 가끔 이 정원에 나와서 꽃들하고 이야기해요. 내가 꽃들한테 다 얘기해뒀어요. 우리 여보 잘 부탁해 하고. 그러니까 꽃들이 당신 외롭지 않게 해줄 거예요. 사랑해요, 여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요. 저는 그 편지를 읽고 또 울었습니다. 흙 묻은 그 반지를 꼭 쥐고 하늘을 봤어요. 하늘이 유난히 파랗더라고요. 영희가 좋아하던 그런 하늘이었어요. 그날 이후로 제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마당으로 나갔어요. 영희가 남긴 정원을 제대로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잡초를 뽑고 비료를 주고 물을 주고 영희가 했던 것처럼요. 처음엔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유튜브도 찾아봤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하다 보니까 영희가 했던 말들이 기억나더라고요. 여보, 장미는 아침에 물 줘야 해. 저녁에 주면 곰팡이 생겨. 여보, 비료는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적당히 줘야 꽃이 예뻐. 그 말들을 떠올리면서 하나하나 했어요. 그러니까 진짜로 꽃들이 살아나더라고요. 수선화 옆으로 튤립이 피어났고 그 다음엔 개나리가 피었어요. 장미 봉오리도 올라왔고요. 매일 아침 마당에 나가는 게 기다려졌어요. 오늘은 어떤 꽃이 피었을까? 어떤 새싹이 돋았을까? 그게 궁금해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마당으로 나갔어요. 이웃 사람들이 놀라서 물어봤습니다. 정호 씨, 무슨 일 있어요? 요즘 완전 딴 사람 같은데? 그럼 저는 웃으면서 말했어요. 응, 우리 영희가 다시 돌아왔거든요. 여기 이 정원에. 사람들은 제가 이상해진 줄 알았을 거예요. 근데 상관없었어요. 정말로 영희가 돌아온 것 같았으니까요. 마당에 있으면 영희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여보, 거기 물 좀 더 줘봐. 여보, 잡초 좀 봐. 또 올라왔네. 여보, 오늘 날씨 좋다. 빨래하기 딱 좋은 날이야. 저는 그 목소리에 대답했어요. 알았어, 영희야. 지금 할게. 그래, 봤어. 금방 뽑을게. 그래, 빨래도 해야지. 요새 좀 미뤘네. 딸아이가 전화해서 물었어요. 아빠, 요즘 밥은 잘 드세요? 목소리가 훨씬 좋아지신 것 같은데? 그럼 잘 먹지. 엄마가 잔소리해서 안 먹을 수가 있나? 아빠, 엄마는 안 계시잖아요. 아니야. 엄마 여기 있어. 매일 아빠 곁에 있단다. 아빠 진짜 괜찮은 거 맞아요? 응, 진짜 괜찮아. 아빠가 드디어 엄마가 하고 싶었던 말을 알아들었거든. 딸이 울먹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진심이었어요. 영희는 정말로 제 곁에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거실에 걸린 시계를 내렸어요. 그리고 새 건전지를 넣어서 다시 걸었어요. 시계가 똑딱똑딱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영희야, 시계 고쳤어. 이제 시간이 다시 가. 너 없이도 나는 계속 살아가야 하니까. 근데 걱정하지 마. 너를 잊는 게 아니야. 너와 함께 살아가는 거야. 석 달쯤 지났을까요? 마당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온통 꽃밭이 되었어요. 저는 마당 한가운데 작은 나무 벤치를 하나 놓았습니다. 영희랑 같이 앉으려고요. 그리고 매일 저녁 그 벤치에 앉아서 꽃들을 바라봤어요. 영희야, 오늘도 수고했어. 꽃들 정말 예쁘다. 영희야, 우리 딸 다음 주에 온대. 손주들도 데리고. 다들 이 정원 보면 얼마나 좋아할까? 영희야, 너 보고 싶어. 진짜 많이 보고 싶어. 목소리도 듣고 싶고 손도 잡고 싶어. 그렇게 말하면 바람이 불었어요. 그럼 저는 손을 내밀어서 그 바람을 잡았어요. 영의 손을 잡는 것처럼요. 어느 날 저녁이었어요. 노을이 정말 예쁘게 지는 날이었습니다. 저는 벤치에 앉아서 하늘을 봤어요. 그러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아, 영희가 남긴 건 꽃이 아니었구나. 영희가 남긴 건 사는 법이었어요. 혼자 남겨진 나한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준 거였죠. 매일 아침 일어나서 할 일을 만들어주고 돌볼 것을 만들어주고 대화할 상대를 만들어준 거예요. 그리고 다시 사랑하는 법을 알려준 거였어요. 이 꽃들을 사랑하고 이 정원을 사랑하고 그러면서 다시 살아있는 나 자신을 사랑하게 만든 거죠. 영희야, 고마워. 나 같은 사람하고 평생 살아줘서, 그리고 떠나면서도 이렇게 길을 만들어줘서 나는 정말 행운아야. 너 같은 사람을 만나서. 바람이 불었어요. 꽃들이 일제히 흔들리는 게 영희가 웃는 것 같았습니다. 괜찮아, 여보. 나는 항상 여기 있을 거야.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았어요. 햇살이 따뜻하게 비쳤습니다. 수선화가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렸어요. 그 모습이 정말 영희 웃는 얼굴 같았습니다. 그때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영희는 지금 행복할까? 내가 이렇게 다시 웃고 있는 걸 보면 기뻐할까? 그리고 확신했어요. 영희는 지금 기뻐하고 있을 거라고. 하늘 어딘가에서 아니면 이 꽃들 속에서 저를 보면서 환하게 웃고 있을 거라고. 잘했어, 여보. 이제야 내 마음을 알아줬네. 그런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사람은 두 번 죽는데요. 한 번은 심장이 멈출 때, 또 한 번은 사람들이 그를 잊을 때. 그 말대로라면 우리 영희는 안 죽은 거예요. 제가 매일 기억하고 매일 대화하고 매일 사랑하니까요. 이제 저는 알아요. 영희는 떠난 게 아니라 다른 모습으로 제 곁에 있다는 걸. 지난주 일요일 딸이 손주들을 데리고 집에 왔어요. 오랜만에 보는 가족들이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던 딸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아빠, 이게 다 뭐예요? 정원이 완전히 달라졌네. 아빠, 혼자 다 하신 거예요? 손주들이 신나서 마당으로 뛰어나갔어요. 할아버지, 꽃 진짜 예쁘다. 우와, 여기 장미도 있어. 할머니가 좋아하시던 꽃이다. 큰 손주가 기억하더라고요. 영희가 장미를 좋아했다는 걸. 그 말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래, 맞아. 할머니가 제일 좋아하시던 꽃이야. 할머니가 여기다 계획하고 심어 놓으신 거란다. 할머니가요? 언제요? 할머니가 하늘나라 가시기 전에 할아버지가 외롭지 않게 미리 준비해 두신 거야. 작은 손주가 물었어요. 그럼 할머니는 지금 어디 계세요? 저는 마당을 가리켰어요. 여기, 이 정원 전체에 할머니가 계신단다. 저 수선화에도 장미에도 바람에도 다 할머니야. 손주들이 꽃들을 조심스럽게 만지더라고요. 할머니, 보고 싶어요. 할머니, 사랑해요. 그 모습을 보는데 눈물이 났어요. 영희가 보면 얼마나 좋아했을까요? 딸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손에는 영희가 남긴 편지가 들려 있었어요. 이거 엄마가 남긴 마지막 편지란다. 딸이 편지를 받아들고 읽기 시작했어요. 읽다가 중간에 목이 메더니 결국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딸의 등을 토닥였어요. 울지 마라. 엄마는 여기 있잖니. 저기 꽃들 속에, 이 정원 안에, 그리고 우리 마음 속에. 딸이 저를 꽉 안았습니다. 아빠, 많이 힘드셨죠? 혼자서. 제가 자주 못 와서 정말 미안해요. 아니야. 아빠는 괜찮아. 엄마가 길을 만들어뒀더라. 아빠는 그 길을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였어. 저는 이제 알아요. 영희가 왜 이 정원을 만들었는지. 영희는 나한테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여보, 슬퍼하지 마. 나는 떠나도 여기 있을 거야. 매년 봄마다 꽃으로 피어날 거야. 그러니까 너도 계속 살아줘. 웃으면서 살아줘. 그게 나한테 주는 제일 큰 선물이야. 그 메시지를 이제야 받았습니다. 이 년이 걸렸지만 드디어 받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혹시 저처럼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위로가 됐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사람은 떠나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 곁에, 우리 마음속에, 그리고 그들이 남긴 모든 것들 속에 계속 살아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제일 바라는 건 우리가 슬퍼하는 게 아니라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그게 그들을 기억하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저는 이제 매일 아침 일어나서 정원을 돌봅니다. 꽃들에게 물을 주고 영희와 대화를 나눕니다. 그리고 웃습니다. 영희가 제일 보고 싶어 하던 제 웃는 얼굴을 보여주기 위해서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꼭 말해주세요. 사랑한다고. 내일은 늦을 수도 있으니까요. 정호님, 소중한 이야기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을 이야기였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영희님이 만들어주신 그 아름다운 정원에서 행복한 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의 사연 읽어드리러 올게요. 고맙습니다.